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미국 주식 AS 하여드리겠습니다. 날짜는 1월 22일 날짜고요. 종목은 틸레이, ticker 종목 코드가 TLRY, TLRY, 공모가 17달러, 17달러. 저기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저 촉으로 느낌으로 100% 순수의 느낌으로 이 종목 올라갈 것 같다고 하여 소개한 종목이기 때문에 투자 비중은 아주 작게, 아주 작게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당장 망할 종목은 아닙니다. 없을 종목은 아니고요. 충분히 끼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만 이거의 종목은 재무구조는 분석하지 않고 순전히 차트로만 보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 회사는 의료용 마리화나 판매하는 제약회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공모가가 17달러, 그리고 의료용 마리화나를 판매하는데 미국에다 허가내서 미국에다 납품도 하고 있고, 또 마리화나 음료로 맥주, 코카콜라 이 두 가지 하나요 마리화나 성분이 들어있는 것을 음료에 포함시킵니다. 그리고 현재 주주가 있었는데 잠깐만요. 틸레이 차트 먼저 보여드릴까요? 틸레이 주간 차트입니다. 주간 차트. 2018년 7월 20일 날 공모가가 17달러였죠. 근데 23달러부터 시작하여 두 달 만에 15배, 두 달 만에 15배 폭등시킵니다. 공모가가 17달러였는데 시가 기준하여 20달러부터 시작하여 300달러까지 갔으니까 15배, 두 달 만에 15배 폭등시킨 다음에 쭉 장기간 하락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트 보십시오. 일간 차트입니다. 2018년 11월 8일 날 134달러입니다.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그러다 쭉쭉 빠지죠? 일간 차트 보신 대로 쭉쭉 빠집니다. 그러다가 올해 1월 8일 날 15.01달러를 찍고 지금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일자별 주가 추이 잠깐 볼까요? 쭉쭉 빠지죠? 틸레이 설명이고요. 자, 틸레이 의료용 마리화나 판매하는 회사인데 뉴스 같은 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거 옛날 뉴스고, 내가 한번 볼까요? 작년 12월 10일 날 투자 의견입니다. 틸레이 의료용 마리화나 글로벌 판매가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진 것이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투자 의견 중립을 유지했다. 12월 10일 날 기준으로 의료용 마리화나의 글로벌 판매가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진다. 12월 10일 날 의견이죠. 그 다음에 재무상태입니다. 작년 3월, 6월, 9월 영업이익 보신 대로 마이너스죠. 순이익도 마이너스죠. 매출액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업이익, 순이익이 많았습니다. 적자입니다. 매출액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데 영업이익, 순이익이 빠지고 있죠. 매출액 증가하고 있는데 순이익이 빠지고 있어요. 그리고 매출액 증가하고 있고 순이익률은 조금씩 좋아지고 있긴 하네요. 자, 손익계산서 영업이익 지금 마이너스예요. 영업이익 증가율은 좋아지고 있고요.
영업이익 마이너스 2018년도 기준. 지금 현재는 적자 종목, 그걸 명심하시고요. 분기 좀 볼까요? 3분기 볼까요? 작년 9월달. 자, 매출액 증가하고 있죠? 매출액 증가해요. 작년 9월달 영업이익 적자 계속. 현금 흐름도 나빠지고 있고, 그래서 주가가 빠졌고요. 일단 지금 상태는 적자 종목이고 그래요. 다. 어우, 잘못 눌렀습니다. 근데 일단 차트로만 본다면 끼가 있는 종목이라 생각합니다. 실제 적자 종목이죠. 적자 종목인데 끼가 있는 종목이라 생각하고요. 현재 미국에 상장된 마리화나 관련주가 몇 개 더 있어요. 이 말고도. 근데 다 바닥을 헤매다가 최근에 급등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다 똑같이 다 급등하고 있어요. 아마 테마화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몰빵하지 말고 비중을 조금만 하여, 적자기 때문에 리스크 존재하다 했죠? 비중을 조금만 하여 한번 시험 삼아서 공부 삼아서 해보시면 이 종목이 최소한 지금 이제 바닥에서 40% 올랐어요. 15달러에서 21달러니까 최소한 수익이 나오지 않겠냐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우버, 니오, 비욘드미트 AS를 12월 21일 작년에 했죠. 12월 20일 날 영상 보시면 나옵니다. 홍콩 알리바바 샤오미도 AS 있고, 그리고 이날 니오가 100% 장중 폭등했고요. 그 다음에요. 자, 볼까요? 틸레이는 받고 니오 먼저 볼까요? 니오 이날 장중 12월 30일 날 장중 101% 폭등했죠. 제가 유튜브에 영상 12월 20일 날 AS 했죠. 12월 20일 날 AS, 12월 20일 AS. 이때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세 종목을 샀던 분들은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자, 우버가 12월 20일 날 30.45달러가 37.60달러 오늘 새벽에 갔어요. 자, 우버 볼까요? 우버 12월 20일 날 우버 급등하고 있죠? 12월 20일 날 3.45달러가 37.60달러 맞죠? 계속 폭등하죠. 지금 며칠째입니까요? 딱 하루 약보합 마감하고 3일, 6일, 9일, 10일, 12일 연속 10일 연속 상승하고 있어요. 12월 20일 날 일요일 날, 12월 20일 날 토요일 날 이 영상 올린 거, 12월 20일 토요일 날 영상 올린 거, 그날만 보더라도 그날 제 영상 받고 사셨다면 지금 한 20%? 한 22% 정도 수익 상태겠네요. 22, 3% 수익 상태. 22, 3% 수익 상태. 우버. 차트 계속, 우버는 계속 갑니다. 우버는요, 2020, 한 2, 3년도 되면 몽땅 올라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니오 2.69달러였죠. 12월 20일 날. 니오 볼까요? 니오. 12월 20일 날, 니오 계속 급등하죠. 니오도.
2.69달러죠? 5.27달러. 5.17달러 맞죠? 니오도 지금 3일, 6일, 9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 10.17, 10.70, 10.71% 폭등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비욘드미트. 비욘드미트 볼까요? 비욘드미트. 비욘드미트 12월 21일 날, 12월 20일 날 76.84달러였어요. 76.84달러 맞죠? 근데 오늘 새벽에 18.38% 폭등하여 129.18%, 159.18달러, 129.18달러 맞죠? 자, 비교해 봅시다. 우버 30달러가 37달러까지 한 달 동안, 정확히 한 달이죠. 한 달 동안 22, 3% 폭등했죠. 니오는 80% 폭등했죠. 85% 폭등했죠. 한 달 만에. 비욘드미트는 얘도 80% 폭등했죠. 이렇게 저는 미국의 주식에 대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 이 틸레이, 이 종목, 이거 절대 바닥에서 헤매고 있죠. 박스권이 붕괴되면서, 1차 박스권이 붕괴되면서 바닥을 좀 다진 다음에 지금 급등하고 있어요. 다시 지금 여기서 박스권 상태 계속 박스권 상태 계속 유지를 할 것입니다. 한 20, 한 1, 2달러 박스권 상태 유지하다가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갈 것입니다. 단기 한 30까지 가겠죠? 그러면 한 40%, 50% 정도 먹겠죠? 그래봤자 30달러까지 가봤자 300달러에 10분의 1밖에 안 돼요. 이 종목 적자 종목이니까 몰빵 하지 마시고 그냥 공부 삼아서 한번 해보시라고. 이 종목 제가 소개 종목으로 공식 소개합니다. 이상으로 저의 과거 종목을 믿으신다면 이 종목도 공부 삼아서 조금만 17달러였으니까 현재 20달러죠. 한 5주만 사요. 5주만 사봐요. 5주. 한 10만원어치만 사봐요. 이 주식 정말 올라갈 것입니다. 지금 가격에서 아무리 못 간다 하더라도 30달러 근처 갑니다. 한 40% 올라갔죠? 30달러 가면 올해 상반기 안에. 이상으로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